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원주권 뉴스입니다. 한시적인 철도 파업으로 강원도를 운행하는 여객열차의 삼십 퍼센트 감축 운행이 예상돼 이용객들의 불편이 우려됩니다. 강원도에 따르면 철도 파업 첫날인 오늘 케이티엑스 강릉선은 왕복 사십팔 회에서 삼십사 회 감축 운행되며 중앙선, 태백선, 영동선도 평소보다 삼십 퍼센트 정도 운행이 줄어들 전망인 가운데 춘천에서 용산역 간 아이티엑스 청춘도 왕복 삼십육 회에서 이십사 회로 감축 운행됩니다. 강원도는 도내 철도 운행률이 칠십, 팔십 퍼센트대로 떨어질 것으로 예상된다며 상황에 따라 버스 증차 운행 등의 조치를 취할 계획입니다. 보수 보강으로 잠정적으로 결론났던 원주 중앙시장 복구 방식이 한 달 만에 다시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 보수 비용이 다시 짓는 것보다 두 배 가까이 들면서 갈등이 생긴 건데 상인들은 원주시에 보다 적극적인 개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이병선 기자입니다.
원주 중앙시장에 화재가 난 지 구 개월이 지났지만 나동은 여전히 천막이 쳐진 채 영업이 중단된 상태입니다. 어떻게 상가를 복구할지도 아직 정해진 게 없습니다. 중앙시장 재건축 추진위원회는 지난 팔월 나동을 보수 보강하기로 했던 결정을 최근 다시 뒤엎었습니다. 이번에도 막대한 보수 보강 비용을 둘러싼 갈등이 발목을 잡았습니다. 안전진단 당시 책정된 보수 보강 비용은 사십억 원 이상으로 나동 재축비인 이십이억 원의 두 배 가까이 됩니다. 이를 나동 건물주끼리 배분해야 하는데 상점별로 피해 규모가 다르다 보니 균등하게 비용을 지불하자는 데에 반발이 나온 겁니다.
똑같이 해가지고 돈을 뭐 팔, 구백만 원씩 한 칸에 들어간다 그러니까 이게 되냐고 이게. 돈 안 들어도 될 사람도 돈을 내야 된다는 식으로 다 같이 하려고 그러니까 이게 합의가 안 되지.
결국 추진위는 나동만 다시 짓는 재축으로 바꾸기로 하고 건물주를 상대로 세 번째 설문조사에 들어갔습니다. 주차장 스물아홉 면을 확보하는 등 제반 문제는 없던 것을 새로 만드는 것인 만큼 원주시가 개입해야 한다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주상 문제지 뭐 제일 큰 문제. 그 다음에 이제 뭐 이천 지상권 문제 열여덟 집 이제 매입해 주는 거.
원주시마저 점포들이 사유재산인 이상 개입할 수 없다는 입장을 고수하면서 화재 발생 구 개월이 넘도록 시장 복원은 한 발자국도 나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MBC뉴스 이병선입니다.
월정사 성보박물관과 왕조실록.의궤박물관이 오늘 정식적으로 개관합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임시 개관한 성보박물관은 월정사 석조 보살좌상 등 국보 두 점을 비롯한 사천여 점의 유물을 소장하고 있으며 정식 개관을 기념해 연말까지 조선왕실과 오대산 특별전을 진행하고 소장문화재 도록도 발간할 예정입니다. 지난달 신축 공사를 마친 왕조실록.의궤박물관은 오대산 사고 등록과 월정사 밀부 등 모두 백여섯 건의 유물을 전시하게 됩니다.
횡성군이 다음 달 십육 일까지 이천십구 년산 공공비축 미곡 산물벼를 매입합니다. 매입 품종은 삼광으로 작년보다 이십칠 톤이 적은 오백사십사 톤을 매입하며 한 포당 중상정산금 삼만 원을 지급하고 최종 정산은 매입 가격이 확정된 후 연말까지 지급합니다. 쌀 품질 고급화와 대성의 품종을 가리기 위한 무작위 품종 검정 제도가 실시되며 이십 퍼센트 이상 품종 혼입이 발생한 농가는 오 년 동안 공공비축 미곡 매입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강원지방경찰청이 사건 관계인이 조사 내용을 메모할 수 있도록 하는 자기 변호노트 제도를 시행합니다. 자기 변호노트는 피의자의 권리 방어권 안내 항목, 자유 메모란 등으로 구성돼 있으며 당사자가 직접 진술 내용을 기록할 수 있습니다. 작년 시범 운영한 서울지방경찰청에 따르면 사용자 대상 설문조사 결과 구십육 퍼센트가 조사에 도움이 됐다고 응답했습니다. 강원경찰은 이번 제도가 지난 구월 강원지방변호사회와 국민인권보장과 권익보호에 대한 협력을 내용으로 한 업무협약의 결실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원주권 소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